호두 핵심 이야기. 단단함 속에 숨겨진 견과의 본질. 호두는 처음부터 쉽게 다가오는 식재료는 아닙니다. 손에 쥐는 순간 단단한 껍질이 먼저 느껴집니다. 매끈하지도 친절하지도 않은 표면은 이 씨앗이 오랜 시간을 견뎌왔다는 사실을 말없이 전합니다. 그냥 집어먹을 수 없고 반드시 한 번은 깨야만 안쪽에 닿을 수 있는 씨앗. 그래서 호두는 언제나 과정을 요구하는 식재료였습니다. 서두르지 않는 손길, 조금의 힘과 기다림을 전제로 합니다. 껍질을 깨는 순간 작은 소리와 함께 안쪽에서는 고소한 향이 조용히 퍼집니다. 두 갈래로 나뉜 속살은 마치 오래전부터 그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차분한 형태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뇌를 닮은 이 모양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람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되는 호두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호두의 맛은 처음부터 강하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단맛도 향도 앞서 나서지 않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씹다 보면 기름진 고소함이 서서히 번지고 입안 깊은 곳에 묵직한 여운을 남깁니다. 이 맛은 한순간의 즐거움보다는 오래 지속되는 만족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호두는 많이 먹지 않아도 되는 식재료입니다. 소량으로도 충분한 에너지를 주고 천천히 몸에 힘을 보탭니다. 이런 특성 덕분에 호두는 이동이 잦고 저장이 중요했던 시대에 사람들의 곁을 오래 지켜왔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호두는 늘 주식 곁에 있었습니다. 빵에 섞이고 소스에 갈리고 곡물과 함께 조용히 더해지며 식사의 밀도를 높여주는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언제나 중심에 서기보다는 전체를 단단하게 받쳐주는 위치. 그 자리가 바로 호두의 자리였습니다. 한국에서도 호두는 오래전부터 익숙한 재료였습니다. 호두과자와 떡 한과 속에서 튀지 않지만 빠지면 허전한 존재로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강하지 않아서 더 오래 남는 재료. 그게 바로 호두의 성격입니다. 호두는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전합니다. 서두르지 말 것. 쉽게 열리지 않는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것. 그리고 천천히 열었을 때 가장 깊은 맛과 의미를 만날 수 있다는 것. 호두의 시간과 이야기는 이 짧은 이야기로는 다 담을 수 없습니다. 단단한 껍질 속에 숨겨진 호두의 진짜 여정은 본편에서 조금 더 깊고 길게 이어집니다.